한 번도 안 해봤던 사람도 지금 메이플 시작하고 있어.
야, 근데 어제 내 친구 메이플 하려고, 아, 씨발, 내 총 어디 갔어?
야, 중계 끝.
야, 오른쪽 하나 있다. 아이고. 와.
Blue team wins.
어, 그리고 쟤네 착하다. 어, 지금 왔다. 야, 폭, 폭.
중계줄.
피해, 피해. 나이스.
Clear. Red team wins.
음.
나 이거 지를게. 이렇게. 야, 야, 폼, 반피, 폼 반피. 아이고, 아.
Red team wins.
마구, 마구 찔러버리기. 아, 한 발. 아, 나 필, 필, 필. 피 60임, 또는.
하하. 씨. 어그로 존나 끌었어, 내가.
나이스.
<laughs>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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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 필, 나 필. 전표, 나 필. 전표, 나 뺄게. 나 롱으로 갈게. 나 피가 이리라. 아이고. 어, 방 하나 먹혔나 보다.
아, 여자친구랑.
어디야?
Revenge shot. Mission Red team wins.
오우, 씨. 아, 나 이거 피가 없는데? 아, 총알이 없어?
아, 이거 아깝다. 이거 녹을 수 있었는데.
근데 넌 왜 안 그래? <laughs> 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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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.
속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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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, 필, 필. P30. 아, 나 죽었다. P30. 나이스.
Red team wins.
서든러들이여, 승리의 길로 안내하겠다. 아테나를 따라.
아니, 이 판 끝나고. 어, 어, 어. 야, 야,
야, 이거 여자친구 무시하고 집중하냐? 집중할게.
늦었어.
아, 야, 근데 진짜 이폭 어떻게 까는지 존나 궁금하긴 하다.
야, 근데 몸풀게 죽은 거야? 너 몸풀게 죽은 어디서 죽었어?
아, 저거 툭강 멸망폭 있잖아, 알잖아.
아, 나이스.
야, 부스팅스나, 부스팅스나.
알았습니다.
개구 쪽, 개구 쪽.
나이스. 강 질러버리기. 야, 이바 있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어, 강 사운드 좀. 아, 야, 나,
Mission failed. Red team wins.
아, 나 이거 긁혀가지고. 어, 어, 어,
나 툭강 갈게.
어. 와! 야, 좋겠다.
Red team wins.
야, 킬도 좀 애매해. 어떡하지? 아, 야, 쟤네 좀 잘한다.
야, 폭, 폭, 폭. 반샷, 반샷.
반샷 잡았어. 아, 나 필 됐다. 어,
한 번에 보내주마.
쿨하다. 와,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야, 이거 자살을 한 명 해야 되냐?
아니, 이거 24, 24라. 어, 그냥 이겨야 돼.
자살 두 명 하면 되지 않냐?
아니, 씨발, 이겨야 돼. 어, 잠깐만. 아닌데? 아니야.
자살 두 명 하자. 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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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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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찾아, 빨리 찾아.
조금 죽는 거 아니야?
앉아, 앉아. 앉아.
아니, 뭔 소리야.
앉는다니까요?
Red team win.
이겼어.
뭔 소리요?
아, 원래 킬 되잖아. 아, 나 나갔다 왔구나.
아니, 씨발. 아, 난 저런 새끼 말을 왜 믿었어? 아.
나 나갔다 왔구나. 아, 씨발, 나 나갔다 왔구나. 아, 씨발, 존나 웃기네.
아, 씨발. 아니, 나 진짜 뭔 소린가 했어. 나 그래가지고 맞나 싶었다니까. 저 폭 잘못 깠어요. 히히. 자살 아님. 야, 지호 들어왔다. 지호 들어왔는데? 근데?
아, 아, 존나 웃기네.
아, 뭐야, 이 새끼.